국민연금은 오늘 수탁자 책임 전문위원회를 열고 대한항공 주주총회에서 의결권을 행사해서 조 회장의 대한항공 사내이사 연임을 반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국민연금 수탁자 책임 전문위원회는 회의를 갖고 최 회장의 기업가치 훼손과 주주 권익 침해 이력이 있다며 이사 선임 반대를 결정했습니다.
네, 제가 잠시 물을 먹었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세 번째 우리 주제인데요. 음, 오늘 오전에 일어난 일입니다. 자, 국민연금에서 자, 조양호 대한항공 이사 연임을 부결시켜 버렸어요. 이사가 아니게 됐어요. 그래서 그럼 경영권이 어떻게 되나요? 자, 이렇습니다. 우리 주식회사는 이사회가 최고 의결 기구입니다. 그러면은 이사회가 집단 지도 체제로 가기가 불편하니까 어, 누구를 두죠? 대표이사를 둡니다. 그래서 대표이사가 소위 최고 경영자죠. 모든 집행권의 정점에 서 있죠. 그런데 이사가 아닌 사람이 대표이사가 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면은 공식적인 의결기구 라인에서 조양호 회장이 등장할 수 있나요? 없습니다. 그런데 왜 대한항공은 경영권 박탈이 아니라고 오히려 자기가 나서서 변명을 할까요? 경영권 박탈이라 해버리면은 대한항공에 이롭겠습니까? 자, 자기 스스로 우리 다 뺏겼다고 인정하면은 사실 뺏겼더라도 다 뺏겼다고 자기 스스로 말을 하면 그나마 비공식적으로도 유지될 수 있는 라인을 유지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경영권 박탈 아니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러나 심각한 타격이 있을 수밖에 없죠. 자, 숫자를 보면 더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사 선임에 대한항공 정관은 특이하게 삼분의 이를 요구해요. 그러면은 제가 표를 하나 보죠. 지분 구조와 오늘 의결과 관계되는, 자, 요 그림을 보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오늘 그 연임안 표결이 근소한 차이로 통과되지 못했어요. 육십육 점 육육 퍼센트가 돼야 되는데 찬성이 육십사 점 일 퍼센트에 머물렀습니다. 그래서 통과되지 못한 거예요. 그런데 조양호 회장과 한진칼 지주회사 그리고 특수관계인 모두 합치면 삼십삼 점 삼오예요. 단독으로 절대 육십육 퍼센트를 구성할 수 없죠. 삼분의 이가 되어야 선임해요. 그럼 뭐냐 하면은 삼분의 일이 똘똘 뭉치면 어떻게 됩니까?
확실한 비토를 놓을 수 있는 거죠. 조양호 회장 측이 아무리 자기에게 우호적인 인사를 이사로 앉히려고 해도 나머지 삼분의 일이 계속 거부하면 어떻게 됩니까? 앉힐 수 없게 되는 거예요. 지금 그런 일이 최초로 벌어졌고 앞으로는 그러면 그게 안 벌어진다고 장담할 수 없죠. 이미 블록이 형성됐죠. 자, 그래서 국민연금이 지금 십일 점 오육 퍼센트를 가지고 이 일을 주도한 것입니다. 자기가 주도하고 나머지 소액 주주는 근소합니다. 퍼센트로는. 그리고 외국인 어떤 펀드들, 헤지 펀드에 가까운 그런 펀드들을 오히려 자기들 편에 붙여서, 국민연금 편에 붙여서 이 일을 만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일에 그, 이 일의 파장을 한번 생각해 보죠. 그 파장은 제가 이제 이 책을 인용 드리려고 하는데, 이 책은 좋은 책으로 많은 분들이 소개하셨어요. 신장섭 싱가포르대 교수님이 지은 어, 왜곡된 스튜어드십 코드와 국민연금의 진로. 이 주제에 대해서 어, 아주 풍부하고 그 좋은 내용, 깊이 있는 내용을 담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여기 이제 백칠십사 페이지 보면 자료화면 제시가 되지요. 이천십칠 년 구월 말 기준으로, 자, 이제 작년부터 이 문제가 많이 되니까 이 교수님이 이제 쓰셨는데, 어, 그래서 이천십칠 년 구월 통계가 나오는 거죠. 그 기준으로 보면은 삼성전자에 대해서 국민연금 정말 거대 글로벌 기업인데 구 점 칠일 퍼센트 엄청난 겁니다. 삼성, 삼성전자에서 구 점 칠일 퍼센트를 갖고 있다는 건. 에스케이하이닉스 십 퍼센트를 넘어요. 십 점 삼칠, 네이버 십 점 사일, 현대자동차 팔 점 일이. 이렇게 상장사들은 대부분 크지 않습니까? 그 큰 기업들의 오 퍼센트 이상 지분 갖고 있는 게 이백칠십오 개나 됩니다. 그리고 십 퍼센트 이상 지분 가진 것도 사십이 개나 돼요. 거기 보시면 엘지, 뭐 신세계, 호텔신라 등등 자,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과 같은, 지금 대한항공도 십일 퍼센트를 가지고, 어, 이런 난리가 났죠. 그러면 십 퍼센트 넘는 사십이 개 회사들에서는 어때요? 형식적인 가능성으로는 이런 난리가 막 일어날 수 있는 지금 문이 열린 거죠.
자, 그러면 그 다음 자료 화면을 한번 보죠. 기업별로 보면요. 국민연금의 파워가 어느 정도냐면 케이비금융, 엄청난 <laughs> 규모죠. 자, 포스코, 케이티, 엔씨소프트 등에서 단일 최대 주주입니다. 단일한 어떤 개체로는 최대라고요. 최대 주주라고요. 그리고 자, 삼성전자에서도 어, 자사주 쪽을 제외하고는 단일 최대 주주고, 현대자동차도 모비스에 이어 이 대, 두 번째 대주주입니다. 신세계에서도 이명희 회장에 이어 이 대 단일 주주다. 총 규모가 육백이십조 원 가량 돼요. 그래서 그 다른 연기금이 사백조, 합치면 천조 가량 돼요. 다른 연기금은 국민연금에 상당히 영향을 받는 거죠. 자, 이런 규모의 자금, 그리고 이런 규모의 어떤 단일 주주를 형성하고 있는 곳이 자기가 통일된 방향으로 의결권을 행사해 버린단 말입니다. 이게 엄청난 일인 거죠. 외국은 이 정도 규모로 단일한 규모가 통일된 의결권 행사는 없습니다. Stewardship Code를 도입하더라도요. 대표적으로 일본은 자, 운용을 위탁하면 의결권도 위탁해요. 그런데 우리는 수익에 관계된 운용은 위탁해도 의결권은 위탁하지 않는 구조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소위 한 열 명 정도 되는 전문위원회 의결권 행사할 때 여기나 또 투자, 기금 운용하는 투자위원회 쪽에서 합쳐봐도 스무 명 남짓이에요. 스무 명 남짓의 의결기구가 어때요? 지금 육백이십조의 돈에 대해서 의결권을 막 행사하는 겁니다. 단일 블록으로 흩어지지도 않고. 게다가 어느 정도 독립적입니까? 우리나라에서. 자, 이전에 삼성물산 합병을 가지고 그렇게 문제 삼았어요. 그런데 문정권은 그보다 더 독립적일까요? 사실 삼성물산 때는 이쪽에서는 압력, 압력 그렇게 몰았지만 재판 증언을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너무 그거를 강제로 더 씌우려고 하니까 계속 그런 게 아니라 국민연금 투자 결정하는 내에서 리서치 팀장이 우리가 그게 이득이 된다고 보아서 한 거라고 계속 주장해도 오히려 가족의 계좌도 뒤지고 하면서 이 사람을 엄청 압박했어요. 근데 그 리서치 팀장이 무슨 소리까지 들었어요? 조사하는 사람이 당신 계속 그렇게 버티면 옷 바꿔 입고 나랑 만나는 수가 있다. 옷 바꿔 입고란 건 뭡니까? 푸른 수의를 입고 수의로 바꿔 입고 죄수복 입고 나랑 만나는 수가 있다. 그런 협박성 말을 들어가면서도 이 사람 조사관의 주장에 굴하지 않았어요. 대신 재판정에 나와서 그 압박을 당한 것을 증언했습니다. 그게 공적 기록에 다 남아 있습니다. 그런 어거지로 만들어낸 게 소위 삼성물산 합병이 어쩌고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잡아넣은 저 일이에요. 그런데 자기들은 지금 온갖 블랙리스트니 보십시오. 얼마나 산하기관에 독립적으로 합니까? 그런데 그렇게 정권의 입과 영향을 받는 곳에서 단일 블록으로 이렇게 엄청난 일을 막 해버리는 것이 합리적인 결정을 한다 해도, 외압을 받지 않고 합리적인 결정을 한다 해도 이것은 너무 커요. 어떤 사람이 육백이십 조를 굴린다고, 혼자 굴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의결권을 혼자 행사한다고. 정말 상상하기 힘든 규모입니다. 왜 그건 위험하냐면 시장이 왜 효율적이라는 겁니까? 많은 분산된 사람들에 의해서 분산된 정보가 활용되기 때문에 효율적이라는 겁니다. 그것을 영향을 받는 수가 이렇게 육백이십 조가 이십 명으로 줄어들면 이 시장의 효율성이 가진 기본 구조가 깨져버리는 거죠. 그래서 효율적이고 아주 기민하고 어, 그런 합리적인 정책이 구조상 나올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영향을 안 받아도 그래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영향을 안 받는다고 보겠습니까? 근데 이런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어요. 자, 우리는 오 퍼센트 룰, 십 퍼센트 룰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오 퍼센트 룰은 오 퍼센트만 해도 상장기업, 대기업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 일 퍼센트 변동될 때마다 신고하도록 해요. 왜 이런 걸 했을까요? 자, 그 기업의 소위 오너에 해당되는 대주주가 경영을 하는데 경영권이 위협될 수 있는 상황이 생기면 방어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 공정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몰래 이렇게 매집했다가 갑자기 아, 이제는 경영을 바꿔야겠어, 경영진을. 이게 안 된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이때까지 국민연금이 오 퍼센트, 십 퍼센트 해도 대주주 쪽에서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경영 관여하지 않으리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편안하게 생각했던 겁니다. 그런데 지금 하루아침에 바뀐 거예요, 이게. 정말 작년에 이 움직임을 시작했을 때 위험성을 지적하자 정부가 연막을 많이 피웠습니다. 심지어 올 이월 정도, 일월인가요? 기사만 해도 그 칼하고 그 대한항공 사이에서 지주회사가 있는데요. 그 지주회사인 칼 쪽에 오히려 그 의결권 행사를 하고 대한항공은 안 할 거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십 퍼센트 룰 때문이에요. 십 퍼센트 룰은 만약에 투자 목적을 경영 참여로 전환하면 육 개월 이내 발생한 해당 기업 주식 매매 차익을 반환해야 되도록 돼 있어요. 그러니까 대한항공은 십 퍼센트가 넘으니까 만약 이번처럼 의결권 행사를 하면 육 개월 내에 수익을, 주식 매매 수익을 반환해야 되기 때문에 안 그럴 거라고 그런 기사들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 부담이 없는 칼 지주회사 쪽에서 할 거라고. 이제 보니까 그게 연막이었어요. 대한항공 쪽에서는 방심했겠죠. 그러고는 얼마 안 남은 시점에서 의결권 행사하는 방향 쪽으로 막 몰아갔어요. 자, 이게 그런데 우리가 상당히 생각해 볼 지점이 있습니다. 육 개월간 대한항공 어, 주가 추이표를 한번 보죠. 그러면 약 작년 구월 보면 시월에 최저가 이만 오천이었다가 이월 이십팔일 날 최고 삼만 칠천팔백 원까지 갔어요. 계속 오름세 표를 보이죠. 그러다가 이 내림세로 떨어졌습니다. 저는 주식 모릅니다. <laughs> 모르는데 이 표를 보고 그래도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만약 굉장히 전문가라면 이 한창 오름세에 있을 어느 때인가 팔았을 수도 있죠. 그렇다면 매매 차익을 많이 발생시켰겠죠. 자, 그럴 수 있죠. 그런데 작년에 국민연금의 실적은 어떠했냐? 지금 다른 표를 볼까요? 자, 설립 이래 최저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어느 때보다 더했냐면 세계 금융위기가 왔던 이천팔 년 때보다 더 떨어졌어요. 그러면 일반적인 주식시장이 그렇게 불황이었냐? 코스피 지수를 보면 아시겠지만 그렇지 않았어요. 도대체 이런 일이 왜 일어났느냐, 문정권 하에서.
간접적으로 전해지는 기사 보도에 따르면 전문가들도 많이 떠나고 삼성물산 합병건으로 너무 흔드니까 부담을 느꼈다는 거죠. 조사받은 사람이 오죽 많았나요? 감옥에 갇히고. 자, 그런 상태에서 게다가 크게 의구심이 드는 것은 십 퍼센트 룰에 안 걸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육 개월간 변동이 적어야 되죠. 변동해서 매매 차익을 내면 수익을 반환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간접적으로 들리는 말에 문정권 들어서 특히 작년에 그 들고 있었던 주식이 많았다는 거예요. 원래 이런 기관 투자가들은 사고 팔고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수익을 발생시키고 유리한 쪽으로 어떻게든 하려고. 그런데 들고 있으면은 뭐에 좋죠? 지금? 십 퍼센트 룰에 안 걸리죠. 그러니까 뭐 하기가 좋죠? 경영 간섭하기가 좋죠. 부담 없이 경영 간섭하겠다고 나서기가 좋은 거죠. 아, 저는 원래 이런 음모나 그런 거 잘 안 하는 사람인데 그런 쪽으로 생각을 조금은 의심이 들어요. 자, 게다가 그런 방향을 너무나 노골화하고 있기 때문에 뜬금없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야기가 또 나왔어요. 이것은 직접 행사하지 않더라도 어떤 효과를 지닙니까? 대기업의 정책이나 어떤 결정에 있어서 엄청난 심적 부담을 줍니다. 말 잘 들어라. 그렇지 않으면 뭘 꺼낼 수 있다? 대한항공처럼 갈 수 있다. 엄청난 압박이죠. 자, 그래서 연금사회주의라는 말이 그냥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 말은 국적 없는 말이 아니고요. 어, 학계에서 쓰이는 말입니다. 미국에서부터 이걸 우려했어요. 연기금이 거대화되고 이, 어, 거대한 연기금들이, 어, 일종의 사회주의처럼 그 시장의 효율성이나 어떤 개인의 그 창의적인 결정이 아니라 그 집단적인 어떤 의사결정에 따른 그 구조, 행태를 보일 수 있다는 거죠. 우리 같으면은 가장 직접적으로 뭐가 나타나냐? 인사권이 문제됩니다. 자, 지금처럼 사내 이사가 돼야 될 사람을 거부시켜버리면 다음 사내 이사가 누가 되느냐에 영향을 미치게 되죠. 그 회사의 가장 탑 인사권, 이사회에 영향을 미치면 그 아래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불을 보듯 뻔하죠. 따라오는 거죠.
그럼 이렇게 인사권을 정부가 개입하는 것이 뭐죠? 그게 대표적으로 공기업입니다. 그렇게 되는 것이 공기업이에요. 공기업도 나름 시장 질서에 따라서 수익도 발생시키려 하고 움직이지만 사기업과 큰 차이는 인사권을 정부가 쥐고 있다는 것이 큰 차이예요. 그런데 사기업에서 이렇게 인사권 관여가 막 들어가게 되면 그게 옳은 의미의 사기업이 되나요? 그래서 연금사회주의라는 말이 등장하게 되는 거죠. 자, 나아가서 생각해 보세요. 원론적으로 경영권이 있는 주식과 경영권이 없는 주식은 같은 재산이 아닙니다. 이 부분이 제가 마지막 말씀드리려는 포인트인데요. 주식을 뺏지 않았는데 왜 사유재산권 침해라고 그러냐? 도태우 변호사는 지금 허위사실 말하는 거 아니냐? 그렇지 않습니다. 자, 같은 주식 뭉텅이를 팔려고 해요. 중소기업의 경우엔 더 하고요. 중소기업에서 경영권이 없는 삼십 퍼센트가량의 주식을 살 사람 잘 있습니까? 웬만해서는 없습니다. 비상장 주식에서. 경영권이 있어야 인수할 생각들을 해요. 그러니까 주식 지분이 예를 들어 삼십 퍼센트고 칠십 퍼센트 있으면은 칠십 퍼센트 주식을 가진 사람하고 삼십 퍼센트 주식을 가진 사람이 같은 값이 아닌 거죠. 그게 한 주당 같은 값을 쳐주지 않아요. 당연한 이치죠. 칠십 퍼센트를 가진 주식은 경영권 프리미엄을 갖고 있는 주식이고 삼십 퍼센트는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조양호 회장은 원래 국민연금이 이렇게 나서기 전에는 어떤 지위에 있었죠? 아까 전에 몇 프로였습니까? 대한항공 쪽이 삼십삼 점 삼오 퍼센트를 갖고 있었는데 이 삼십삼 점 삼오 퍼센트는 경영권 프리미엄을 갖고 있었던 주식이었어요. 그런 재산 가치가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국민연금이 이렇게 나섬으로써 완전히 지위가 바뀌어버렸죠. 그러면 이렇게 바뀌어버린, 지위가 바뀌어버린 사유재산권 부분이 침해를 받아버리는 거죠. 그러면 사유재산권을 이렇게 정부에 연결된 곳에서 침해해버린다? 이게 얼마나 사실 심각한 의미를 가진 것인지 우리가 똑똑히 봐야 됩니다. 만약에 그래서 이제 좀 제가 간단히 마무리하려고 <laughs> 하는데요. 자세한 이야기는 그 언제 기회 되면 말씀드리고, 제가 예전에 한 반년 전에 로크에 대해서 그 강의를 한 내용이 있어요. 우리 브이오엔 그 사이트에서 보시면 찾으실 수 있을 텐데요. 어, 근대 자유민주주의에 대해서 참 큰 그 이론가인 로크, 미국에서는 거의 미국 그 헌정 질서의 어, 기초로 생각합니다. 로크는 생명, 자유, 재산이란 유명한 세 가지를 어, 들었어요. 이 세 가지를 보호하기 위해서 정부가 있는 것이다. 그런 의미의 정부가 시민정부죠. 그런데 정부가 마구 재산을 침해한다? 그건 시민정부로서의 본분을 완전히 잊어버리는 거죠. 그건 어, 자유민주 정부는 예를 들어 공공사업을 위한 수용처럼 그런 일을 아주 불가피하게 해야 될 때 어떻게 합니까? 아주 복잡한 절차 그리고 적법한 절차를 거쳐서 조심스럽게 합니다. 그렇지 않고 함부로 사유재산권을 침해한다? 그것은 자유민주 사회가 될 수 없죠. 자유민주 사회는 사유재산권과 시장경제 그리고 아주 실질적인 법치, 이것과 좌우 날개를 딱 이렇게 산발이처럼 세 가지를 가지고 나아가는 사회입니다. 어느 한 축이 그 어느 한 축이 위협받아도 자유민주 질서는 굉장히 그 파괴되기 쉽게 돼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문정부 들어서 더 가속화됐고 탄핵 사태 이래 지금 실질적 법치가 흔들리고 권력 분립이라든지 이런 자유민주적인 원리가 흔들리고 마침내 사유재산권 침해가 막 일어나는 그런 사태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우리 질서를 떠받치는 삼축이 다 벼랑 끝으로 내몰리고 있는 겁니다. 정말 우리 정신 차리고 어 제가 최대 저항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최대 저항을 가동해야 됩니다. 네, 그러면 오늘 이상으로 마치고 요약본도 제가 만들 테니까 그 부분도 그 어, 보시고 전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도변정담에서 뵙고 이번 금요일은 김미영 전환기정의연구원장님이 전환기의 세계보기를 강의해 주시기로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